여기 이제 가서 보시면 버건디 와인 칼라로 아주 아름다운 이런 성경이 있습니다. 이 성경은 스타디 성경입니다. 아마 이 성경을 받아서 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건 우리 자랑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이런 성경이 없어요. 한번 안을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면 다 공부할 수 있게 각 책에 대한 설명이 있고 이렇게 관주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중간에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이 말씀이 어디하고 연관이 돼 있는가 이런 걸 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고, 맨 뒤에 가면은 한 350쪽에 이러한 그 사전이 들어 있습니다. 성경 사전. 그리고 맨 끝에는 96쪽에 이런 그 칼라로 된 지도 선도가 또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름이 스터디 바이블이에요. 그래서 이 성경을 무료로 저희 교회에서 미디어 선교 사역의 일환으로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교회 홈페이지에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거를 받을 수 있는 그 링크가 있어요. 자격이 있습니다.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원하시면은 그러면 이 성경을 한번 주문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신 모든 단어가 다 그대로 정확하게 우리나라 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이제 금방 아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지 내용을 우리 홈페이지에 가면 그냥 뜹니다. 처음에 팝업으로. 그래서 QR코드 찍으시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가 이거 한번 보시고 자격이 되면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.